우리 함께 앞뒤 좌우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받은 복을 다 쏟아버리게 만드는 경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마귀의 전략 중 가장 큰 것이죠. 내가 받은 복을 다 쏟아버리게 해요. 복을 받지 못하기도 하지만 마귀는 우리가 받은 신령한 복을 다 쏟아버리게 합니다. 또 복이 주는 소망과 기쁨과 감사라는 풍성한 은혜를 사용하지 못하도록 만들어 버리기도 합니다. 마귀가 사용하는 방법 가운데 몇 가지가 있는데 거짓말이 있죠. 또 이간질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 다 더러운 짓인데 더러운 짓은 우리의 또 습관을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laughs> 습관 때문에 삶의 방식을 어떻게 하게 합니까? 바꾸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려요. 익숙한 것이 편하게 만들고 또 내가 생각한 것이 옳다고 여기게 만드는 것이죠. 또 마귀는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를 죄의 문제와 같이 연결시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의 시작은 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의심에서 시작이 됩니다. 마귀는 우리가 하나님을 의심하게 만들어버려요. 아담과 하와에게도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의 말씀에 의혹을 갖도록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작은 의심으로부터 시작한 이 의심은 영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양보하기 시작하게 되면 결국 우리의 삶 전체를 송두리째 마귀에게 빼앗겨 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때까지는 전혀 눈치채지 못하죠. 그래서 영적인 분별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의심을 통해 시작된 이 마귀의 전략은 이처럼 다양하지만 그 전략의 특징을 우리가 알면 지피지기, 백전백승할 수가 있어요. 첫째, 마귀는요, 영적인 것보다는 육체적이고 물질적인 것에 관심을 갖게 합니다. 두 번째, 영원한 것보다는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것에 마음을 빼앗기게 만들어버려요. 마지막으로 하나님보다는 어디에 집중하게 만들어 버릴까요? 문제에 집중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무슨 말입니까? 마귀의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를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 속에서 벗어나게 하는 거예요. 의심하게 해서. 다행인 것은 마귀가 승리를 예상하고 우리에게 공격해 오죠. 영적인 전쟁을 걸어옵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 더 많이 매달릴 수 있어요. 어려울 때는 차라리 하나님께 더 가까이 붙어 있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마귀가 노리는 결정적인 순간은 언제일까요? 어느 때일까요? 바로 오늘 말씀의 제목과 제목을 보면 유추해 볼 수가 있죠. 승리한 직후예요. 은혜를 받고 난 후예요. 믿음으로 승리한 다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믿음으로 승리한 뒤에 우리가 어떠한 경우에 넘어지고 어떠한 경우에 무너지는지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윗을 통해 보여주시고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으켜 세우시는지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도 믿음으로 승리하고 믿음으로 은혜를 받았을 때 다가오는 유혹들과 그리고 넘어지게 된 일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주로 은혜를 많이 받고 난 후에 은혜를 한꺼번에 쏟게 되는 원인이 있는데 그 원인은 혈기예요. 혈기. 그래서 은혜를 받고 나면 어떠한 일들이 참 많이 다가오냐면 화날 일들이 참 많이 다가옵니다. 하지만 이 혈기를 부리고 싶을 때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계속해서 주고 계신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다면 우리는 마음을 다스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혹 내 옆에서 혈기를 부리는 사람이 옆에 있다면 이렇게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 사람의 혈기를 통해서 나를 사랑하시고 마귀의 공격이 시작된다는 징표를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같이 대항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사람을 미워하지 않고 죄를 미워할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사무엘상 이십육 장 이십오 절 말씀을 화면을 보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누구에게 한 말입니까? 사울이 어떠한 존재입니까? 다윗을, 다윗을 어떻게든 죽이려고 했던 사람이죠. 그 사울이 다윗이 큰 일을 이루고 승리하면 사울 자신은 죽겠다는 말을 하고 있어요. 다윗에게 확신을 주는 말이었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무려 두 번이나 결정적인 시험과 유혹에서 승리했어요. 정말 대단한 승리를 한 것이죠. 오늘 본문 일 절을 보실까요? 본문 일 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시작. 승리한 후에 다윗이 무슨 생각을 하냐면 충격적으로 이 일 후를 생각한다는 거예요. 다윗이 영적인 것보다는 인간적인 생각을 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영원한 것보다는 일시적인 것을 생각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약속보다는 현실적인 문제에 나의 마음과 생각을 고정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마귀가 우리에게 다가와서 우리의 믿음을 다 쏟아버리게 할 때 다양한 방법을 사용하지만 그 핵심은 영원한 것보다는 이 땅에 썩어질 것에 마음을 두고 결정하게 한다는 거예요. 영원한 것보다는 현실적이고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 그 다음에 하나님과 하나님의 역사하신 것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지금 당하고 있는 문제에 나의 시선을 맞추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내 자신이 엄청난 어려움과 엄청난 고통을 겪고 있다는 것으로 나의 시선을, 나의 관심을 돌려버려요. 사실 다윗의 이러한 생각 가운데에는 여러 가지 합리적인 근거도 있었어요. 첫 번째, 인간에 대한 실망과 어, 불신이었습니다. 다윗은 블레셋 땅으로 가는 것이 차라리 낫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승리한 직후에, 아, 승리한 직후에 무려 엄청난 생각을 하게 되죠. 어, 인간에 대한 실망과 불신 때문에 차라리 블레셋 땅으로 가는 것이 낫겠다.
굉장히 합리적이고 굉장히 이성적인 판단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배경에는 인간에 대한 그 불만과 인간에 대한 실망이 있었다는 거예요. 인간은 큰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도 또다시 마음대로 하고 싶어하는 존재구나. 사울 왕은 내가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또 얼마 지나면 나를 죽이려고 찾아올 거야. 사울의 손에서 벗어날 방법은 내게는 없어. 다윗은 너무나 지쳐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소망과 사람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 사라진다? 사실상 죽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사람에 대한 실망을 하는데 그 실망이 주는 생각을 따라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실망하시더라도 끝까지 우리를 어떻게 하세요? 사랑하시죠. 끝까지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세 번 부인한 베드로에게 반석이라며 축복해 주셨어요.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그 소망을 붙들고 계속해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실망과 낙심이 가득한 그 생각에 나를 맡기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두 번째, 다윗의 생각에 이러한 판단에 영향을 준 것은 사무엘 선지자의 죽음이었습니다. 이 사무엘 선지자의 죽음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충격이었지만 다윗에게는 더 큰 충격이었어요. 사무엘이 죽고 난 다음에 충동적으로 나발도 잡아서 죽이려고 평정심을 잃어버린 다윗의 모습을 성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이 죽었다는 것은 다윗의 인생에 이 버팀목이 사라졌다는 것과 같아요. 이제 이 세상 가운데에서 나를 지켜줄 사람은 없구나. 아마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되었을 거예요. 세 번째, 이러한 다윗의 판단에 영향을 준 것은 다윗과 함께했던 육백 명과 그 가족에 대한 염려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은 사무엘이 죽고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는 것을 포기하지 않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자기 옆에 여전히 있는 육백 명의 사람들과 사랑하는 가족들이 다윗에게는 너무나도 고마웠던 거예요. 다윗이 이렇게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본문 일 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시작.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그리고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이 생명을 다해 물리쳤던 블레셋을 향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본문 오 절 말씀을 띄워주실까요? 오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이까 하니. 뭐라고 합니까? 블레셋 아기스 왕에게 당신의 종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다윗 자신을. 본문 이십칠 장에서는 다윗이 상황을 판단하는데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자신의 생각대로 하는 장면이 두 번이나, 두 번이나 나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현실과 자신의 생각대로 결정하고 하나님의 사람이 있어야 할 곳과 해야 할 일을 포기하고 사울왕을 피해서 블레셋으로 향해요. 두 번째는 거짓말을 하죠. 다윗을 실패하게 한 제 첫 번째 현상이 거짓말입니다. 거짓말로 요나단이 죄를 짓게 만들었고 거짓말로 놉의 모든 사람이, 사람이 다 죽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생각과 기도의 차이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생각은 자신의 경험과 현실적인 필요와 객관적인 환경을 종합해서 판단하는 것으로 굉장히 정확합니다. 생각은요. 눈에 보이는 문제 중심이니까 확실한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대로 움직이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속에 어떠한 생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나의 생각은 담겨 있지만 하나님의 생각이 담겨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러면 기도는 무엇입니까? 기도. 현실적이고 경험적이며 주어진 환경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게 하는 것이 기도예요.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게 하는 것이 기도라는 것이죠. 기도하면 우리의 패러다임이 다 바뀌어버립니다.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이 바뀐다는 거예요. 아, 지금 도망갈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장소가 내가 있어야 할 사명지구나.
미워할 것이 아니라 더 사랑해야 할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생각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떠한 열매를 맺게 됩니까? 기도하면 성령의 열매를 맺습니다. 기도의 결과는 이처럼 성령의 열매로 이어지지만 육신의 생각은 육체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한 뒤에 그때가 가장 위험한 때예요. 그러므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끝까지 늘 기도의 끈을 놓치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 사람에게 고백합시다. 기도의 끈을 놓치지 맙시다. 더불어 축복할까요? 새벽에 만납시다. 목소리가 작아지죠? 여러분, 그러나 현실을 보는 눈도 있어야 되겠죠. 성경에 나오는 선지자들도 현실과 역사를 직시할 줄 아는 사람들이었어요. 어, 선지자들이 쓴 예언서를 보게 되면 예리하고 현실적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주목해야 될 것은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현실적이라고 해서, 예리하다고 해서 비난하고 잘라내고 죽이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무엇이 있었냐면 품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힘들지만 현실적인 것을 바라보지 말고 영원한 것을 바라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힘들지만 육체적이고 물질적인 것을 바라보지 말고 영원한 것을 바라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셔야 돼요. 다윗이 가드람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 블레셋 땅 어딥니까? 본문을 보십시오. 장소가 나옵니다. 시글락이라는 곳이 나오죠. 이 시글락이라는 곳으로 자신을 보내달라고 이야기를 해요. 아기스에게. 시글락은 원래 시므온의 땅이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의 원래 땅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미 승리해서 분배를 해주셨어요. 시므온 지파는 그러나 가나안 사람들이 보니까 딱 보니까 농사 짓는 법을 좀 알고 있어요. 이들을 내 곁에 두면 유용하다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쫓아내라 했는데 이 가나안 사람들을 어떻게 합니까? 옆에 두고 더불어 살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그들을 쫓아내지 않고 적당히 어떻게 한 거예요? 현실에 타협을 했어요. 아, 이들이 농사 짓는 법을 잘 아니까 우리에겐 분명히 유익이 될 거야 하면서 적당히 현실과 타협합니다.
결국 그 땅은 다시 어느 나라로 돌아가게 됩니까? 이스라엘 땅이 아니라 블레셋 땅으로 되어버려요. 그러므로 다윗이 시글락으로 보내달라고 했다는 것은 적당하게 타협하며 살겠다는 마음이 담겨 있었다는 거예요. 시글락. 여러분, 내가 현실적인 문제에 시선을 맞추어서 결정하니까 현실적인 문제가 해결돼요. 이상하죠? 내가 합리적으로 생각하고 기도하지 않고 결정했는데도 불구하고 현실적으로 생각하고 했던 것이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합니다. 마귀가 그렇게 해결되었다고 생각하게 만드는 거예요. 목적한 바를 일시적으로 얻게 된 것이죠. 그러나 여기서부터 영적으로 타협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삶이 시작이 됩니다. 삶 가운데 죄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들어와서 굉장히 무관심해져요. 하나님께 시선을 두는 것을 무관심하게 되고 무기력해지고 영적인 가치를 점점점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때부터 진짜 문제가 시작이 됩니다. 편할 줄 알았던 그 땅이 전쟁을 치르면, 치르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땅이 되어버려요. 이전에는 다윗이 광야에 살았다고 했는데, 광야에 살았다고 해서 다윗이 먹고 입을 것을 걱정했다는 이야기가 성경에 나옵니까? 전혀 나오지 않아요. 광야에 다윗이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먹을 것, 입을 것, 그것 때문에 걱정하고 염려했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디에서는요? 시글락에서는 주변의 작은 부족들을 공격해서 전리품을 얻어야 먹고 살았다고 나옵니다. 고달픈 인생이 시작이 된 거예요. 평안함이 없고 속임수만 있고 거짓의 악순환이 계속됩니다. 다윗의 기본 양심이 있었으니까 유대 땅은 공격하지 않았어요. 블레셋과 아말렉을 공격하는데 블레셋을 공격했다 할지라도 아기스 왕에게 블레셋을 공격했다, 공격했다고 사실대로 말할 수가 없었어요. 그 땅의 어린아이까지 다 죽여버립니다. 다윗의 삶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래 또 그들이 나간 사이에 아말렉이 쳐들어와서 다윗의 터전을 다 공격해버립니다. 젊은 여자와 어린아이들을 다 잡아가 버려요. 그러자 다윗을 따르던 사람들이 다윗을 돌로 치려 합니다.
이렇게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다윗, 얼마나 허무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할 수 있다고 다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셔야 그 땅에 거할 수 있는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다면 내 생각과 내 주장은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내 인생을 쥐고 계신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고 계신지, 나에게 무엇을 찾으시는지에 인생의 시선을 맞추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끝까지 참으시는 분이시지만 계속해서 버티가, 버티다가는 징계를 당할 수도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깨어서 근신하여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다면 믿음을 다시 회복하셔야 돼요. 인생의 시글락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조금씩 타협하면서 에이, 뭐 새벽을 깨워 그냥 있는 자리에서 기도하면 되지. 무슨 예배야? 그냥 내가 편하지 못할 때는 예배 못 드리는 것이지. 이렇게 갈등이 있을 때는, 염려가 있을 때는 예배보다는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우선이지. 그렇게 편안하게 안주하면서 살면서 산다면 영적으로 살 수 있는 구조는 다 깨져버려요. 세상과 타협하며 사는 것이 익숙해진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러한 삶은 일시적이라는 거예요. 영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대비해야 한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기도하면 주님이 반드시 역사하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지금 지나다니는, 날아다니는 까마귀 한 마리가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안 된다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은 왜 다윗에게 이 고통과 아픔을 주셨을까요? 왜 시글락에 가게 하셔서 시글락을, 시글락에 거하면서 아픔과 고통을 경험하게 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다윗에게 깨닫게 하실 교훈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은 아니었지만 깨우치실 것이 있기에 다윗을 그냥 내버려 두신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내 생각대로, 우리가 내 소견대로 꼭 하고 싶다면 하나님은 그냥 내버려 두세요. 그냥 내버려 두시지만 반드시 그 결과는 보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시글락으로 간 다윗과 같이 내 생각대로 하지 말고 그 생각 위에 다시 한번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현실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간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 담아서 함께 이 찬양 고백합니다. 우리 가슴에 손 얹겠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이, 그 한 사람이 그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에 따르는 한 사람이, 그 말씀 앞에 두려워하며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한 사람이, 그 말씀에 운명을 거는 한 사람이 우리 옥포교회 교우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들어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우리를 사용하셔서 순종하는 한 사람을 사용하셔서 주의 말씀 앞에 두려움을 두려워하며 주의 말씀을 살아내고자 하는 우리 교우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시글락으로 가는 인생들이 아니라 영적으로 타협하며 시글락으로 도망가는 우리들의 인생이 아니라 내 상황이 어떠한다 할지라도, 어려움과 염려와 걱정이 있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 순간에 계속 기도하며 나의 시선이 주님을 바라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께 순종하며 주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며 하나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아버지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님을 따라가는 자, 그 한 사람이 우리 옥포교회 교우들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가 주의 은혜 가운데에서 일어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